뉴욕 한인변호사협회가 지난 25일 39주년 기념 갈라를 성황리에 개최했습니다. 맨해튼 고다몰에서 열린 이날 변호사협회 갈라에는 450여 명이 참석해 성황을 이뤘습니다. 로렌스 한 회장은 새 연방정부가 들어서면서 법률 분야에서 많은 어려움이 있는 상황이라며 그만큼 한인변호사협회의 역할이 더 중요해졌다고 말했습니다. 이런 가운데 협회는 지속적으로 한인들을 위한 무료 법률 상담과 젊은 법조인들을 양성하는 데 힘쓸 것이라고 다짐했습니다.
그 변호사들이 요즘에 좀 힘든 일이 많아요. 이게 뭐 많은 변화가 있고 그러면서 저희 이런 변호사협회, 한인 변호사협회가 참 많이 중요해진 것 같아요. 그러니까 저희로서 봉사로 저희가 무료 상담도 해드리고 또한 저희 학생들이나 젊은 어린 변호사들한테 어떻게 더 조언을 하고 크게 <laughs> 계속 mentorship 해주고 그런 프로그램을 계속할 예정입니다.
협회는 이날 포춘 글로벌 500대 기업으로 선정된 카그너전트의 수석 고문 변호사로 활동하고 있는 존 김 씨가 기조연설자로 나섰습니다. 김 변호사는 수많은 훌륭한 한인 법조인들이 길을 닦아줬기에 자신도 오늘날 성공한 법조인이 될 수 있었다고 소감을 말했습니다.
My parents came, my mother came in Halloween before I was born, and she didn't understand why people were knocking on her door asking for candy. You go from there to her son being general counsel of a company that's valued over $40 billion. Like, that's the American dream. And that's achievable through hard work, through perseverance, through dedication. It's something that each person in this room has achieved. And it makes me so proud to be Korean American.
이날 김진희, 타냐 보베 변호사가 개척자상을, 토마스 리, 릴리안 김 변호사가 라이징 스타상을 각각 수상했습니다.